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 인프라팀, 영어 이름은 크레아, 한글 이름으로는 문승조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인프라의 요소 중 데이터 센터와 네트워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주제인 데이터 센터 부분은 카카오 데이터 센터의 규모와 화재의 원인과 재발 방지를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네트워크 부분으로 카카오 네트워크의 구조와 장애 당시 어떻게 네트워크가 동작되었는지, 그리고 개선할 점은 어떤 것이 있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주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카카오 데이터 센터의 규모, 그리고 에스케이 판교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후 왜 이런 화재가 발생했으며 화재 발생 이후 데이터 센터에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어떤 순서로 전원을 복구해 나갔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데이터 센터에서 판교 에스케이 데이터 센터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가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 중 판교 에스케이 데이터 센터는 전체 규모에서 꽤 큰 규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과의 접점을 연결한 네트워크 코어 두 곳 중 한 곳이 판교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규모는 두 번째로 크지만 중요도는 카카오 데이터 센터 중 첫 번째를 할 수 있습니다. 언론에서 보도한 화재 사진과 기사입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유피에스의 배터리에서 스파크가 일어나 화재가 발생하였고 곧바로 일 차 소화를 시도하였습니다. 하지만 화재 진압이 되지 않았고 소방서에 연락하여 소방관들이 물을 사용하지 않는 방법으로 이 차 소화를 시도하였습니다. 그럼에도 화재는 진압되지 않았고 전원을 내리고 물을 이용해 화재 진압하는 방법을 택하여 화재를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으로 보듯 국소 화재였습니다. 하지만 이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물을 써야 했고 전기를 내려야 했습니다. 화재 시점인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십구 분 화재가 발생하였고 팔 분 뒤인 세 시 이십칠 분 판교 에스케이 데이터센터의 서버 백 퍼센트가 통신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데이터센터 역사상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센터의 기능 전부 마비 상태가 발생하였습니다. 화재 진화를 위해 한전 전원을 내린 시점보다 앞선 시간인데요. 화재 영향으로 이때 네트워크 코어가 영향을 받아 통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이때 전원이 차단되지 않은 서버가 있더라도 외부와의 어떠한 통신도 되지 않았으니 이미 판교 에스케이 데이터센터는 그 기능을 상실하였습니다.
화재 당일 데이터센터 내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세 시 십구 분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팔 분 후 네트워크 장비들에서 장애가 발생하였고, 이때부터 판교 에스케이 데이터센터는 통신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상면은 이 층 네트워크 열이었고 일, 이 분 사이 이 층 전체의 전원이 불안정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전원이 불안정한 상태라 설명드리는 이유는 수습 당시 로그에서 서버들이 랜덤하게 전원이 내려간 정황이 있어 전원 불안정이 있었다고 추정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문제가 생겼다는 건 통신이 끊긴 세 시 이십칠 분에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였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에스케이 측에 전화를 해서 문제가 발생하였으니 확인해달라 요청을 하고 세 시 삼십팔 분 화재 사실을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 발생을 인지하여 출발한 크루 중 현장에 가장 빨리 도착한 시점이 네 시 칠 분입니다. 그땐 이미 건물에 들어갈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 이후 네 시 오십삼 분에 소방서에서 건물 전원을 내린다는 결정을 했다는 전달을 받았고 오십팔 분에 건물의 전원이 내려갔습니다. 앞의 내용까지가 전원을 내릴 때까지의 과정이었습니다. 나름 긴박했는데요. 피티로 표현하니 긴박함이 덜하네요. 이제부터 어떻게 전원을 올리게 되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홉 시 사십팔 분 화재가 완전 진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빠른 복구를 위해 배터리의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지만 소방서장님이 에스케이와 카카오 일부 인원이 건물 진입을 승인하였습니다. 에스케이는 복전 검토, 카카오는 서버 확인을 위해 서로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바로 시스템 복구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열 시 사십이 분 복전을 시도하였습니다. 하지만 연기만 피어나던 배터리에서 불꽃이 발생하여 다시 진화를 위해 복전이 멈췄고 다음 날인 십육 일 공공 시 이십삼 분부터 다시 전원 복구를 시작하였습니다. 일반 전원, 공조 전원 복구를 오십삼 분까지 마치고 한 시 사십일 분 이 층 일부 전원의 상면 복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서비스가 중단된 십오 일 세 시 이십칠 분 이후 열 시간 십사 분 만에 전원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전전기만 들어온 배터리는 없는 상태였기에 전원 공급이 불안한 상태였습니다. 세 시 사십삼 분 사 층이 복전이 되었고 다섯 시 이십 분 삼 층의 전원이 복전되었습니다. 열한 시 사십 분 이 층 내부 네트워크열만 복전이 되었고 한 시 오십육 분 복전되었던 이 층 서버 만 대가 있던 상면이 내부 네트워크 열의 복전으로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십구 일 육천 대의 서버 복전이 이루어지고 사고 발생 사 일 후 모든 서버의 불이 켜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서버의 전원을 올리고 사 일이 지난 후 새벽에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엄청난 알람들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십삼 일 새벽 다섯 시 영 점 영사 초의 정전이 발생하였습니다. 서버 시스템의 메모리는 영 점 영이 초까지의 순간 정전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보다 두 배 긴 영 점 영사 초의 정전에 판교 서버 약 이천 대가 영향을 받고 전원이 꺼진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물론 여기서 유피에스의 보호 범위에 있는 사 층은 아무런 영향이 없었습니다. 유피에스가 연결되지 않아 발생한 사건으로 나중에 전달받은 내용은 성남시 전체에 순간 정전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비상복구 및 장애 대응을 위해 센터에 당직을 서고 있던 크루들이 있어 즉각 대응을 하였고, 사용자들은 아무런 영향을 느끼지 않은 상태로 비상 상황을 정리하였습니다. 이제까지 어떻게 장애가 났는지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 기준으로 어떻게 하면 사고가 나지 않을지, 그리고 빠르게 수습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빠르게 화재를 진압하기 위한 방안입니다. 독립적인 배터리실의 소화가스 외에 추가적인 스프링클러 소화 설비를 갖춰야 합니다. 배터리 간 간격이 붙어 있어 배터리 모듈 하나의 화재가 배터리 전체로 번졌는데 모듈 간 간격을 벌려야 합니다. 보통 화재의 탐지 방식이 열과 연기 그리고 가스에 대한 탐지입니다. 여기에 씨씨티비의 픽셀을 감지하는 기능을 이용하여 섬광을 분석하고 화재를 탐지하여 좀 더 빠른 배터리 화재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건물이라고 빠져있는 소방서로 화재 연락을 전달하는 자동화재 속보기를 무조건 설치하여 최대한 화재 전문가인 소방서의 지원을 빠르게 받는 환경을 구현해야 합니다. 다음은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입니다. 배터리는 언제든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화재가 발생하더라도 화재로 인해 영향받는 범위가 최소한이어야 합니다. 데이터 센터 구축 시 관리 효율을 위해 배터리실이 집중되어 있는데 층별 또는 구역별로 다원화시켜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원화된 배터리실과 유피에스실을 상면 옆으로 이동하여 배터리 하나의 문제가 전체 전원에 영향을 주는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 화재 때 배터리실의 화재로 유피에스까지 소손이 발생하였습니다. 배터리실과 유피에스실 간 간격을 최대한으로 벌려야 합니다. 배터리실의 화재로 전체 전원이 끊기지 않도록 독립적으로 구성하고 완전 침수를 통한 소화가 가능하도록 격리된 실에 완벽한 방수가 구현되어야 합니다.
이번 화재의 원인은 명확하지만 장애의 원인은 복잡합니다. 원인을 분석하여 향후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때 필요한 유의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데이터 센터를 신규 구축할 때 선정할 데이터 센터의 설비와 환경을 좀 더 엄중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의 원인은 화재 발생으로 전원이 불안정하게 공급이 되면서 장비류들이 작동을 멈춰 발생하였습니다. 장애는 십오일 오후 세 시 이십칠 분부터 발생하였고 열 시간 십사 분이 지난 이후 전원이 복구되었습니다. 이후 시스템 복구 작업이 있었습니다. 화재와 장애의 원인은 명확했습니다. 방지 대책은 나열한 것처럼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신규로 카카오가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때 저 내용을 반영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비에 대한 검토를 진행하고 필요한 보완 사항을 추가한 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 마일로입니다. 앞서 설명 주신 데이터 센터의 화재로 인한 전원장애 부분에 이어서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 부분의 대략적인 구성 현황과 장애 당시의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의 인프라는 크게 두 개의 backbone 센터와 물리적으로 두 개 이상의 확장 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시에는 backbone 센터 두 곳을 통해 트래픽이 분산 처리되고 도메인 응답의 이중화를 위한 지에스엘비 서비스가 각 센터마다 자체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backbone이 세 개인 것처럼 보이실 수 있는데요. 실제적으로는 backbone 센터는 두 개이고 나머지 하나의 센터는 주요 통신사들보다는 tier 투, 쓰리 그리고 아이엑스 연결을 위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backbone 센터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다른 여러 확장 센터들은 두 개의 backbone 센터와 모두 분산해서 연결을 맺고 있으며 회선 등의 장애 시에는 자동적으로 우회되도록 다이나믹 라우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메인 backbone 센터는 외부 접점인 네트워크 backbone뿐 아니라 센터마다 규모의 차이는 있으나 대규모의 서버팜이 함께 위치해 있습니다. 앞서 데이터 센터 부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판교 데이터 센터의 전원 장애에 의해 네트워크 backbone망 용량의 절반과 함께 삼만 대 이상의 서버들이 동작을 멈추는 영향을 받았습니다. 장애 당시를 살펴보면 외부 통신사들의 회선은 모두 두 개의 backbone 센터에 분산 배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처리 용량은 줄었지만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경로는 정상적으로 유지되는 상태였습니다. 다이나믹 라우팅 동작에 의해서 경로들은 자동적으로 조정이 되었던 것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판교 데이터 센터를 제외한 나머지 backbone 센터와 다른 확장 센터들은 정상적으로 서로 접근할 수 있었고, 이중화에 의해서 인터넷으로의 연결도 정상적이었습니다. 판교 센터의 전면 전원 차단 통지를 받고 실제 전원 차단까지 약 수십 분 동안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네트워크 근무자 및 담당 인력들은 원격 접속으로 상황을 모니터링 할 수 있었고, 설정 저장 등 약간의 관련한 준비 작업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외부 회선들은 평상시 최대 사용량 대비 수배 이상의 용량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에 처리 역량 부분에서는 크게 위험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만, 전원 전면 차단 이전에 일부 상면의 전원 불안정으로 인해 상당수의 네트워크 장비가 이미 다운되었었기 때문에 카카오톡 등 주요 서비스 일부 장애가 이미 발생되고 있었고, 이로 인해 여러 센터에 걸친 상당량의 트래픽 감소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전원이 차단된 이후로는 네트워크 부분 자체적으로는 사실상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살아있는 다른 디씨들이 정상적으로 연결되는지, 자동 조정된 네트워크 경로가 잘못된 사항이 없는지를 점검하면서 각종 확인 요청에 대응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서 데이터 센터 전원 복구 이후에 대부분의 장비들은 장애 이전의 상태로 자동 복구되었습니다. 다만 일부 장비들은 정상 부팅이 되지 않아서 장비 교체 등의 수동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일반적인 스위치의 경우 약 영 점 사 퍼센트, 일부 민감한 서버 기반의 장비의 경우 삼 퍼센트까지 확인되는 장비가 있었습니다. 파워 모듈만 문제가 생긴 경우도 몇 건 확인이 되었으며 전력 불안정으로 인한 고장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상 큰 틀에서 보면 네트워크는 전원장애와 전원 복구 시에 이중화 구성 정책에 따라 자동적으로 잘 동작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번에 확인된 개선이 필요했던 사항도 있었습니다. 서비스 처리에 관계된 필수 네트워크 장비나 시스템들은 다중화 구성이 되어 있었지만 네트워크 운영에 사용되던 엔엠에스 등의 일부 운영 툴이나 로그 저장소가 정전의 영향을 같이 받았었기 때문에 장애 시에 원활한 운영 활동이 어려움을 겪었고 장애 당시의 로그도 상당량을 손실했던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향후로 모니터링과 각종 분석 툴 같은 네트워크 운영에 관계된 backend 플랫폼까지 모두 데이터 센터 이중화 될 수 있도록 구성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번 장애와 별개로 추진되고 있던 내용이지만 이번 장애를 계기로 좀 더 새롭게 카카오 네트워크의 확장성과 안정성 강화를 위해 검토 중인 사항을 간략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카카오의 main backbone 센터는 현재의 두 개에서 세 개로 증설할 계획입니다. 좀 더 폭넓은 대역폭을 구성할 예정이며 확장 센터들은 세 개의 경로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특정 데이터 센터의 장애 시에도 좀 더 안정적인 이중화 구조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새롭게 구성되는 데이터 센터들은 최상단 집선 장비까지 최소 사중화 구조로 구성할 계획에 있습니다. 특정 장비의 장애에도 더 영향을 적게 할 수 있고 최근에 급격히 증가되는 데이터 센터 내의 동서 트래픽을 더 잘 처리할 수 있고 이슈 발생 시에 운영자가 특정 장비를 즉시 조치하기에 더 용이한 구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대규모 투자를 통해 데이터 센터 간 연결을 담당하는 전송망을 새롭게 확장 구축할 계획에 있습니다. 필요시 특정 어플리케이션이나 서비스의 데이터 센터 간 전용망을 할당할 수 있는 용량을 보유하고 앞으로 더 강화될 서비스 다중화 배치에 적극 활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주요 서비스 component 외에 몇 개의 backend 서비스들이 제대로 된 데이터 센터 이중화 구조를 가지지 못했던 이유를 되짚어보면 데이터 센터 상면의 부족과 함께 센터 간 전송망 용량의 부족도 주요 원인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향후 대규모 투자를 통해 센터 간 전송망의 용량 증가, 서비스 전용망 구성 능력을 확보해서 카카오 서비스의 데이터 센터 다중화 배치 강화에 제약이 없도록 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네트워크 레이어와 상위 레이어의 연결 부분에 위치한 지에스엘비 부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에스엘비는 향상된 load balancing 기반의 디엔에스 서비스로서 지역별로 트래픽을 분산하거나 서비스 도메인의 데이터 센터 이중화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판교를 포함하여 데이터 센터 이중화를 구성해서 총 네 개의 장비를 운영 중이며 카카오 엔에스와 지에스엘비 장비들은 모두 anycast 아이피로 구성하여 데이터 센터 이중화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에 간략한 내용의 지에스엘비 failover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판교 데이터 센터 전원 장애로 판교 지에스엘비 장비들이 동작할 수 없었던 상황이지만 다른 데이터 센터에 구성된 지에스엘비 장비로 자동 절체되어 정상 동작하였습니다. 장애가 길어지면서 물리적, 논리적으로 이동 배치되는 서비스들이 늘어났고, 따라서 전원이 복구되었을 때 장애 발생 시점 이전과 서비스의 형상이 달라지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이 경우 트래픽이 다시 인입되면 정상 처리될 수 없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많은 수동 조치가 필요하였습니다. 장애 후속 조치 과정에서 비상연락 채널을 통해 수많은 도메인 변경 요청들이 있었지만 자체적으로 구축 운영하고 있던 관리 포털을 통해서 신속하게 지원될 수 있었던 점은 이번 장애 대응에 잘된 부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슈와 개선 필요 사항으로는 지에스엘비 부분의 장비 모니터링도 마찬가지로 이번 장애의 영향을 같이 받았습니다. 특히 로깅 저장소도 같이 장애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각 도메인별 장애 당시 영향의 정밀한 사후 분석이 어려워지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향후로는 이전에 이중화되지 않았던 장비 모니터링 시스템들과 운영 포털, 로깅 저장소 등을 모두 데이터 센터 이중화 배치할 계획입니다. 또한 수많은 서비스 담당자들이 비상시에 지에스엘비 설정 변경에 지연을 겪지 않고 평시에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지에스엘비 서비스 관리 시스템을 준비 중에 있었고 연내에 오픈할 계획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고를 위해 말씀을 드리면 지에스엘비가 데이터 센터에 사용되는 주요한 기술이지만 클라이언트 측에 또는 어플리케이션 서버 간에 잘못 적용된 도메인 caching 설정이 지에스엘비의 이중화 동작을 방해하는 몇 가지 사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향후로 카카오에서 구동되는 내부의 어플리케이션 서버들이 자체적으로 잘못된 도메인 caching 설정을 갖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점검과 개선 활동을 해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이상 금번 장애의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와 지에스엘비를 통한 데이터 센터 이중화가 어떤 상황이었고 어떻게 동작하였는지 대략 설명드렸습니다. 요약하면 네트워크 레이어 부분에서는 failover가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였지만 내부적으로 복잡하게 배치된 어플리케이션들의 어떤 세부적인 부분에서 자동적으로 넘어가지 않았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장애 당시에 서로 연결되어 있던 여러 카카오 서비스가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이어지는 세션들을 통해서 관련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네트워크 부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